네, 마음디자인TV 마음디자인 한마근선입니다. 부부, 개인, 셀프 힐링, 홈스쿨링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영상을 함께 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영상 편지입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존재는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지요. 근데 틀에 박힌 생각들이, 특히 내면의 생각들이 우리를 생각의 덫에다가 딱 붙들어 맵니다. 그리고 이 생각 저 생각 계속 더하면서 먹이를 주면서 생각을 괴물로 만들지요. 그래서 이건 드디어 우리 마음속에 고통과 상처를 줍니다. 그래서 이런 덫을 빠져나오려고 이런저런 방법들을 찾습니다. 인터넷 서핑하고 유튜브에 이런저런 걸 찾습니다. 이 영상도 그래서 오셨겠네요. 이런저런 조언들도 많이 듣습니다. 책을 보기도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명연설을 찾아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그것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지행동치료가 좋아요. 명상이 좋아요. 뭐니 해도 감정의 치유는 정서치유가 최고지요. EFT가 좋습니다. 등등등. 네, 이런 식으로 우리 마음의 고통과 상처를 잔잔하게 하고 고요하게 하는 것이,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 어느 것이 금이고 어느 것이 금인지, 네, 우리에게, 네, 외부의 세계는 우리에게 알려주지요. 근데요, 진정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내가 외부 세계에 묻지 마시고요. 자신의 고요한 침묵에 어느 것이 나를 가장 자유롭게 하는 것이냐고 물어보셔요. 우리 안에 있는 고요한 침묵이 알려줄 겁니다. 이 모든 방법들의 으뜸은 고요한 침묵이라고. 우리가 어딜 가든지 그때가 언제든지 우리 마음의 고통과 상처를 쉬게 하고 싶거든. 그것을 외부에서 찾으려는 여행을 멈추고 내 고요한 침묵에 머무르십시오. 한번 머물러 보시면 이제 내가 머물러야 되는 것이 어딘지 스스로 알게 될 겁니다. 어떤 사람이 친구 3명에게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하나씩 얻을 수 있는 절대반지를 주겠다 했어요. 그래서 이 세 친구가 절대반지 하나씩 받았습니다. 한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걸로 돈을 만드는 법을 살 거야. 이 돈은 나를 자유롭게 할 거거든. 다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돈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이 세상 살아가는 거 사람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겠어? 나는 다른 사람의 사랑과 타인의 인정받는 방식, 그 인정을 사고 싶어. 마지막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 절대반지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네, 누구라도 함께 하고 싶은 이 권리를 하나 사고 싶어. 이렇게 서로 다툽니다.
네, 근데 이 세 사람은 그들이 진정 원하는 것이 모든 것으로부터 걸림없는 자유라는 사실을 몰라서 그렇게 다툰 겁니다. 네, 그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으면 그것이 모든 것으로부터의 자유를 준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과연 그런가요? 네, 오늘의 무조건 따라하기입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 이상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요, 자신 안에 고요한 침묵의 주시자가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반대로 자신 안에서 고요한 침묵, 내 내면의 소음을 이렇게 바라보는 주시자를 깨운 사람이 있어요. 네, 그 사람은 그 고요한 주시자가 자신이고 자신의 주체고 이 고요함은 모든 것에 편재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랑과 지혜가 솟아난다는 것을 아는 거죠. 네, 이 고요한 침묵에 있는 사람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생각의 덫, 무엇 무엇에 관한, 내 자신에 관한, 타인에 관한 내면의 생각의 덫을 넘어섭니다. 그리고 모든 것으로부터의 걸림없는 자유에 이르게 되지요. 네, 고요한 침묵에 머무르게 되면 모든 것으로부터 온전함이 즉시 회복된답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지금 여기에 고요한 침묵에 우리가 있게 되면 우리는 그 시간, 장소에 스스로 최고의 존재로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고요함에 있을 때는 우리는 생기로 가득하게 되는 거죠. 근데요, 그래서 평범한 일상에 주목하면서 거기서 내가 무슨 생각에 잠겨 있고 어떤 생각의 덫에 잠겨 있는지를 알아차리고 그 너머의 고요함에, 고요한 침묵에 머무르십시오. 네, 그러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우울, 배우자의 외도의 상처, 분노, 화, 짜증, 감정의 폭발, 수치심 같은 것, 자존감의 저하, 이런 것에서 빠져나와서 온전한 주체의 자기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